자, 이번에는 이제 COUNTIF라는 함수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COUNTIF는 이제 개수를 구하는 건데 아무 개수나 구하는 게 아니라 조건에 맞는 개수를 구하는 게 COUNTIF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면은요, 여기에 합격 여부를 알 수 있는 이제 합격자, 불합격자가 있죠. 여기에서 합격자 수는 몇 명인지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COUNTIF는 먼저 첫 번째 인수로 조건을 검사할 범위가 있는데 합격자 수를 제가 알기 위해서 굳이 평균이나 액세스 점수를 볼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일단 합격 여부가 나와 있는 이 범위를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조건으로 합격인 것은 몇 개인가라는 거를 이제 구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수는 조건 범위와 그 범위 내에서 찾고자 하는 조건을 갖다가 넣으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equal COUNTIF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마법사를 좀 쓸게요. 자, Shift F3키 누르거나 여기 FX 누르면 되고요. 자, 레인지 값으로 나와 있는 거, 자, 일단 레인지는 인수의 이름으로 나오면요, 범위이기 때문에 드래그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참조 범위라고 나와 있죠. 예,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제가 지금 합격자를 찾고자 하는 범위는 이 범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수가 criteria, 이제 조건인데요. 저희가 이제 그 함수 문제를 풀 때 이 criteria가 나오게 되면은요, 그 고급 필터를 혹시 배우신 분들은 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고급 필터에서 입력하는 조건 방식을 넣으면 되는 건데, 지금은 간단하게 그냥 합격이라고 쓰면 되는 겁니다. 이 조건은 이제 뒤에 가면 갈수록 조금 제가 까다로운 조건들을 더 계속 알려드릴게요. 확인 누르면 되고요. 제가 마법사를 사용했기 때문에 따로 큰 따옴표를 넣지 않아도 됐지만, 실제로 이제 그 시험에서 이제 저희가 문제를 풀 때는요, 큰 따옴표를 반드시 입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밑에 것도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도 COUNTIF 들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도 레인지 범위는요, 이렇게 검사 범위는 합격 여부가 되겠고요. criteria에다가 불합격이라고 써줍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옆에 거는 조금 이제 까다로운 문제인데요. 자, 이거는 제가 방금 전에 구했던 것과 같은 결과를 이제 얻고자 하는 건데, 좀 전에 조건을 입력을 직접 했더니 두 번을 직접 나눠서 했어야 되는데, 이번엔 제가 한 번에 할 겁니다. 그러면은 바로 자동 채우기를 한다는 거죠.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일단 다시 한번 COUNTIF로 갑니다. 들어가서 자, 이번에 레인지 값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는데, 중요한 건 제가 자동 채우기를 한다는 거죠. 자동 채우기를 한다는 것은 참조값이 어떻게 돼요? 같이 밑으로 내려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레인지 값을 그대로 뒀다가는요, 자동 채우기를 했을 때 지금의 범위는요, 한 칸씩 내려가는 이 범위가 되기 때문에 제대로 된 결과를 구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절대 참조를 줘야겠죠. F4키를 눌러줍니다. 블록 잡아서.
자, 그 다음에 criteria는요, 이제 합격이라고 이번에 쓰면 안 되겠죠. 왜냐면 제가 여기다가 합격이라고 쓰게 되면은 밑에 자동 채우기 했을 때도 합격자의 인원수가 나오기 때문에 합격을 쓰는 게 아니라 바로 옆에 있는 합격이 입력되어 있는 셀을 클릭해 줄 겁니다. 그럼 자동 채우기 했을 때 밑에 있는 불합격의 또 인원수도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criteria로 합격이 입력되어 있는 셀을 클릭해 주고요. 여기는 그냥 상태 참조로 냅둬야 됩니다. 자, 확인 눌러주고 자동 채우기를 해줍니다. 자, 밑에 있는 예제들은 다 비슷한 예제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도 남자 직원 수를 구할 건데 제가 옆에 주민번호 8번째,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1일 경우에는 남자고 2일 경우에는 여자입니다. 자, 한번 구해볼게요. 자, COUNTIF. 자, 그리고 범위를 잡아주고요. 예, 그 다음에 마법사를 안 쓸게요. 이번 건 한번. 자, 콤마. 자, 이 범위 내에서 남자는 1이죠? 1. 이렇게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예, 그래서 범위 내에서 1인 것은 몇 개인가 라는 거죠. 자, 이번에도 똑같이 COUNTIF 가서 같이 범위 내에서 이렇게 잡아주고요. 콤마 몇과 같은 2와 같은 것은 몇 개인가. 자, 여자 직원 수는요, 7명이 되겠죠. 자, 이번에 30세 이상 직원 수를 할 건데요. 이번 건 제가 마법사를 쓸게요. COUNTIF 들어가서 자, 이번에 레인지 값은 어디가 되냐면은 30세 이상인 거를 확인하려면 나이를 봐야겠죠. 예, 나이가 레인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이를 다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criteria에서 자, 이제 여기서 뭐가 나왔냐면요. 앞에서는 범위 내에서 일치한 값을 구할 때 사용하는 것으로 그냥 그 값을 입력했으면 되는데 지금은 30세 이상이라고 하는 어떤 수치에 이제 그 이상, 이하, 초과 그런 비교 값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저희가 어떻게 넣냐면요. 자, 30 이상이라고 했죠. 자, 일단 이거 답부터 보여드리면은 크거나 같다 30, 요게 답이 되는 겁니다. 그럼 만약이라도 자, 일단 이거는 30 이상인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반대로 이제 부등호가 넘어가게 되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예를 들어서 30세 이하인 사람이 나오게 되겠죠. 자, 여기에 이제 이퀄이 붙었기 때문에 이퀄이 없을 때는요. 예, 그냥 크다 30 그러면은 이것은 30을 초과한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작다 30 그러면요. 30 미만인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또 다른 게 나오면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 쪽도 좀 더 알아둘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크거나 같다 30 이렇게 했는데요. 자, 지금은 제가 마법사를 사용하기 때문에 큰 따옴표를 안 해도 되지만요. 이 부등호가 들어갈 때는요, 저희가 큰 따옴표가 반드시 되어야 합니다. 확인 눌러볼게요. 자, 보시면은 수식 입력줄에 이렇게 큰 따옴표가 자동으로 생성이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옆에도 이제 자, 주민번호 8번째 문자가 1일 경우에는 남자의 직원수, 2일 경우 여자의 직원수가 나오도록 자동 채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COUNTIF 일단 마법사 좀 써볼까요? 자, 레인지 값으로 주민번호 8번째가 검사할 범위가 되겠고요. 자동 채우기 할 거기 때문에 지금의 범위는요, F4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로 해줍니다. 그리고 이때 criteria는 직접 쓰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옆에 있는 값을 참조해서 불러오는 거죠. 그래야지 자동 채우기 할 때 밑에도 2가 자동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클릭해줘서 성별을 이제 알 수 있는 것은 M16 확인 눌러주시고 자동 채우기 하면요. 자, 값이 똑같죠? 남자 직원 수, 여자 직원 수. 자, 이번에는 제가 나이가 20세 이상, 30세 이상, 40세 이상인 직원 수를 구할 수 있도록 자동 채우기를 하는 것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COUNTIF 이번에도 마법사 쓸게요. 자, 일단 나이를 아까 전에 어떻게 했었죠? 어디서 봤죠? 여기서 봤죠? 나이 중에서. 하지만 자동 채우기 할 거기 때문에 절대 참조를 주는 F4키를 눌러주고요. 이때 criteria 조건은요, 바로 왼쪽에 있는 20세 이상인으로 해줍니다. 10명이라고 나오네요. 확인 눌러주시고 자동 채우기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밑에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예, 저도 빠르게 문제 풀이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이제 전부 마법사를 사용하지 않으면서 해볼게요. 자, 남자 직원 수 위에 했던 것과 똑같은 문제입니다. 자, 주민번호에서 찾겠습니다. 콤마 무엇과 같은 1과 같은 가고요. 다시 COUNTIF 주민번호에서 여자들을 찾겠습니다. 콤마 무엇과 같은 2와 같은 이렇게 좀 되고요. 40세 이상 직원 수도 COUNTIF 써서 구하겠습니다. 나이 중에서 찾겠습니다. 콤마 무엇과 같은, 자, 여기서 큰 따옴표 해줘야 됩니다. 큰 따옴표 넣고 크거나 같다 40보다 이렇게 해줘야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요, 위에 제가 이렇게 입력을 해놨지만 이번에는 제가 조건을 따로 입력하지 않았습니다. 이러면 못 구하죠. 여기서 바로 1과 2라고 미리 입력하시고요. 30세 이상 크거나 같다 30. 자, 이런 식으로 criteria 입력을 지금 다 해줍니다. 크거나 같다 50. 자, 요게 이제 두 번째 인수로 사용할 이제 값들입니다. 자, 이번에도 마법사 사용하지 않고 할게요. 자, COUNTIF 들어가고 남자인지 여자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주민번호 8번째 범위를 잡아주고요. F4 눌러줍니다. 자동 채우기 할 거기 때문에 콤마, 그럼 인수 조건은 이제 뭐가 돼요? 여기가 되겠죠? 하고 자동 채우기 해줍니다. 자, 30세 이상 직원 수부터 이제 나이에 따른 직원 수 구할 텐데요. 나이를 다 잡아줘야겠죠? 그리고 자동 채우기를 할 거기 때문에 F4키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인수 조건은요, 바로 옆에 있는 30 이상인, 자, 그리고 확인, 이어서 자동 채우기 해줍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COUNTIF에 대해서 해봤고요. 지금은 조건이 저희가 한 개였습니다. 조건 범위에서 조건이 한 개였는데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요, 조건이 여러 가지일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